시댁 스트레스로 뱃속에 둘째를 떠나보냈습니다. 결혼 후 첫 아이를 낳고 육아에 적응할 무렵 둘째 아이가 찾아왔습니다. 예상치 못한 축복에 기뻐하며 조심스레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죠. 하지만 시댁은 그런 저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.
둘째 임신했다고 대단한 거 아니야? 첫째 키우면서도 집안일은 당연히 너 몫이지.
시어머니는 늘 이런 식으로 말하며 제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못 본 척하셨습니다. 설거지며 청소, 명절 준비까지 모두 저희 몫이었고 몸이 점점 무거워지는 것도 이유가 되지 않았어요. 한 번은 몸이 너무 힘들어 쉬고 싶다고 말씀드렸더니 시어머니는 핀잔을 주셨어요.
젊은 사람이 왜 그렇게 나약해? 애 하나 키운다고 엄살은?
시댁에 다녀오면 정신적, 육체적 스트레스로 밤에 잠을 이루기 어려웠습니다. 남편에게도 털어놔봤지만 그는 그저
엄마도 힘드셔서 그러시는 거야.
라는 말로 넘겼죠. 그러던 어느 날 시댁에서 대소사를 돕다가 갑자기 배에 극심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. 차가운 바닥에 주저앉아 괴로워하는 저를 보면서도 시어머니는
너 정말 그렇게 오버하지 마라.
고하셨습니다. 결국 병원으로 실려갔고 의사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저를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.
아기가 더 이상 심장 박동이 없습니다. 피로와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인 것 같아요.
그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했습니다. 시댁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이렇게 큰 대가를 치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집으로 돌아와 시어머니에게 이 사실을 전했을 때 돌아온 말은 더 가혹했습니다.
너 몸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그런 거야. 너 비리비리해서 시집 온 거 모르니? 왜 자꾸 우리 탓을 해? 우리가 너를 괴롭혔냐? 입 떴다가 뭐하냐? 뭐가 그렇게 힘들게 했다고 허구헌날 시댁 타령이야? 응, 너가 시집 올 때 혼수를 하나 잘해왔길래? 너가 뭘 그렇게 잘해왔냐고? 남들은 밍크 코트다 뭐다 난리도 아니더라.
그 말에 아무 대꾸도 할 수 없었습니다. 마음속에 쌓인 고통과 분노는 그대로 제게 남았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시댁과 거리를 두기로 결심했습니다. 남편에게 단호하게 말했죠. 이제 나를 더 이상 시댁의 스트레스 속에 밀어넣지 마. 나도 지치고 아파. 그리고 우리 떠나보낸 아이를 위해서라도 다시는 이런 일을 겪지 않을 거야. 시어머님한테 또 전화가 왔습니다.
너 내 아들한테 뭐라고 했는데 우리 아들이 집에 못 온다는 거야? 집에 며느리 잘 들어와야 집안이 편안하다고 하는 말이 남의 말이 아니었구나. 너 이게 뭐니? 내가 시어미 같지가 않은 거냐? 생긴 대로 논다는데 네가 딱 그 꼴이구나. 집에 안 오려면 너나 오지 마라. 내 손주랑 내 아들은 보내.
둘째 아이를 떠나보낸 슬픔은 쉽게 아물지 않았지만 제가 저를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는 걸 배웠습니다. 지금은 첫째 아이를 위해서라도 단단히 마음을 먹고 살아가려 합니다. 저런 어른들 밑에서 제 아들이 뭘 배울 수 있을까요? 지금은 남편과 떨어져 살고 있습니다. 남편이 엄마를 안 보고 살 수 없다고 하네요. 저 역시 시어머님을 만나고 싶지 않아서 따로 사는 중입니다. 안 보고 사는 게 답이겠죠. 그렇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